네, 겨울방학 프로젝트 <clears throat> 수업시간 프로젝트 물리 물체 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속력과 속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속력과 속도 파트입니다. 여러분들, 거리, 이동 거리가 무엇일까요? 그냥 물체가 실제로 움직인 거리겠죠? 변위라는 친구가 있는데 변위는 무엇일까요? 자, 이게 이동 거리, 변위. 변위는 이제 위치가 얼마나 변화했냐. 쉽게 말해서 처음 위치부터 나중 위치까지 얼마나 되는가, 이것을 변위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여기 A라는 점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B라는 점이 있어요. 여기서 이동을 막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서 이만큼의 이동한 것을 이동거리라고 하죠. 근데 이제 변위는 A에서 B까지 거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경우에서는 그 이동거리가 변위보다 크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된 겁니다. L로 출발해요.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자, 이거는 이동거리, 원의 둘레가 1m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동거리는 1m이고 변위의 크기는 얼마일까요? 변위의 크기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0m라고 하시면 됩니다. 0. 변위는 0이다. 따라서 이동거리가 변위보다 더 크다. 자, 그리고 이거를 봅시다. 우리가 야구공을 던졌어요. 야구공을 던졌어. 처음 위치입니다. 벽이 있습니다. 이 또용 맞고 이렇게까지 왔어요. 그렇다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라고 했을 때 점이 여기라고 합시다. 이렇게 왔을 때, 그랬을 때 변위의 길이는 이만큼이고 이동거리는 한 번 가다 돌아온 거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동거리가 변위보다 더 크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동거리와 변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번엔 속력과 속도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속력과 속도, 이게 사실 좀 구분하기가 좀 힘들죠. 속력은 뭐고 속도는 뭐냐, 둘 다 똑같은 거 아닌가 라고 할 수 있는데 간단합니다. 속력은 물체의 빠르기를 나타내는 단위라고 할 수 있고, 속도는 물체의 빠르기가 있지만 이제 방향이 정해져 있다는 게 큰 특징입니다. 속도는 방향을 제시해 있는 것이 속도다. 물체의 운동 방향과 빠르기를 같이 나타낸 거죠. 속력은 빠르기만 나타내고, 자, 그렇다면 봅시다. 속력과 속도는 사실 단위는 같습니다. 구하는 방법도 같고요. 미터 per second 이런 식으로 단위가 있죠. 1초에 몇 미터를 갔다, 1초에 몇 센치를 갔다. 네, 이건 굉장히 기본적인 거고, 이제 거리, 여러분들 알고 있죠? 거리는 이렇게 하지 말고 속력 기준이니까 속력부터 합시다. 속력 기준으로 시간분의 거리다. 네, 속력을 단위를 V라고 합니다. 그리고 쓰는 거는 이렇게 쓰고, 쓰는 거를 이렇게 쓰고 단위가 이거죠. 네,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속력과 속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평균 속도와 순간 속도를 구해봅시다. 자, 이제 평균 속도란 뭐냐? 평균 속도는 정말 말 그대로 한 속도가 끝난 지점에서 처음 부분까지의 평균을 말하는 것입니다. 평균 속도가 얼마냐? 이 다양한 빠르기 중에서 막 이렇게 왕 갔다가 웅 갔다가 이렇게 할 수 있죠. 속도가 다양한 거에서 이제 평균은 무엇인가를 묻는 거고, 순간 속도는 이렇게 갔을 때 막 왕 갔을 때 이 지점에서 속도는 얼마고 이 지점에서 속도는 얼마고, 이 순간 속도를 구하는 것, 순간적인 빠르기를 말하는 것이 순간 속도입니다. 자, 그래프를 그릴 건데 이렇게 그려보죠. 위치입니다. 위치. 그다음에 속도. 아니, 속도래. 죄송합니다. 시간입니다. 시간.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게 속도입니다. 이 위치가 여기서 일단은 먼저 평균 속도부터 알려드릴게요. 평균 속도는 이 직선과 직선을 연결한 기울기입니다. 기울기. 그러니까 즉 T0에서 T1까지 얘를 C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AC분의 BC, 이것이 평균 속도이고, 그 다음에 순간 속도는 여기 A에서 이 정도로 가는 거, 여기서 이 정도로, 이 정도로 가고 이 정도로 가고 이 정도로 가겠죠. 이 순간 속도를 구하는 겁니다. 얘를 구하는 것도 간단해요. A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구하시면 됩니다. 접선의 기울기는 여기 기준으로 이제 여기를 D라고 하면, 여기를 D라고 한다면 이제 AC분의 DC겠죠? 자, 그렇다면 이번엔 가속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속도. 가속도는 A라고 씁니다. 이 가속도는 뭐냐? 물체의 속도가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단위 시간 동안의 속도의 변화, 양을 의미하는 거죠. 예, 가속도는 걸린 시간분의 이겁니다. 이제 이 속력이 이 지점에서 이 지점까지 A, B라면 여기서 2m per second, 여기서 4m per second면은 여기까지 2초 걸렸다고, 아, 1초 걸렸다고 합시다.
1초만큼 이만큼 갔다. 자, 그러면은 지금 속력이 2m고, 아니, 3에서 2m까지죠. 그러니까 속력은 1m per sec고 시간은 1초이기 때문에 1m per sec 제곱이라고 표현합니다. 이제 가속도의 단위는 m per sec 제곱이에요. 이게 그냥 속력이라고 하지 말고 처음 속도 빼기, 아니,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 B 빼기 A 해주시면 1m per second 나오고 계산을 하시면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이거를 가속도가 A라고 했는데 가속도는 A는 아까 시간분의 걸린 시간분의 나중 속도 이렇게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 속도와 가속도의 방향관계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속도와 가속도의 방향관계 정말 쉬워요. 그러니까 그냥 보시면 됩니다. 자, 그냥 정말 당연한 얘기예요. 자동차가 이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서 뒤에서 밉니다. 밀면은 가속도가 속도의 방향이 지금 가속도가 가는 방향이랑 같으면은 더욱더 빨라지겠죠. 하지만 이 가속도의 방향과 속도의 방향이 반대라면, 이쪽에서 민다면 속도는 감소하겠죠. 그냥 이게 답니다. 네. 정말 당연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죠. 자, 여러 가지의 운동. 등속 직선 운동. 뭘까요? 마찰이나 공기저항이 없다고 치는 가정하에 공이 이렇게 쭉 오는데 동일한 속도로 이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등속 직선 운동. 즉 가속도가 없다는 말이겠죠. 그냥 쭉 일정한 속력으로만. 왜냐면 가속도는 속도의 빠르기이기 때문에 속도의 빠르기가 일정하잖아요. 그렇다면은 가속도는 0이고 등속 직선 운동은 속도를 같게 해서 이동을 한다. 운동을 한다.
이제 등속 직선 운동의 예라고 하면은 에스컬레이터라던가 그 공항의 무빙 워크나 컨베이어 벨트 등 여러 가지 등속 직선 운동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알아볼 운동이 등가속도 운동입니다. 등가속도 운동은 뭘까요? 공을 떨어뜨리잖아요. 공을 떨어뜨리면 점점 빠르게 이동하죠. 점점 더 싹. 그러니까 이게 공을 떨어뜨리면 왜 이렇게 점점점 더 빠르게 될까요? 이건 등가속도 운동 때문인데 이거를 떨어뜨리는 거에 대한 힘의 중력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중력가속도라고 합니다. 이제 등가속도 운동은 운동 가속도의 크기랑 운동 방향이 일정한 직선 운동입니다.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것을 직선 운동이라고도 합니다. 감소하는 것 또한 포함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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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감소하는 것 또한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이 속력과 운동 방향이 모두 변하는 운동인데 진자 운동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왜냐? 이렇게 싹, 싹, 싹 오잖아요. 이제 운동 방향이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하고, 속력 또한 여기 내려가면서 여기서 가장 빠르고 일로 오면서 가장 느려지는, 그리고 이쪽으로 가죠. 방향과 이게 다 변한다. 그 다음에 포물선 운동 있죠? 포물선 운동. 포물선 운동 막 던졌을 때 삭, 삭, 삭 이렇게 막 떨어졌을 때 이제 이쪽 수직 방향으로는 속력이 증가하고 수평 방향으로는 등속 직선 운동을 하는 겁니다. 이제 비스듬히 던져 올린 거, 이렇게 싹 올린 거는 여기서 운동 방향이 이쪽인데 이쪽으로 오죠. 그리고 여기서 속력이 가장 느리고 이렇기 때문에 속력과 운동 방향이 모두 변하는 운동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런 게 언제 쓰이냐? 간단합니다. 이제 공을 던지거나 바이킹을 타거나 아래로 떨어지는 사과 같은 게 등가속도 운동이겠죠. 바이킹 타는 거는 진짜 운동이고, 이제 그 농구를 하면서 골대에 공을 넣을 때 포물선 운동이고. 자, 오늘의 정리 갑니다. 오늘의 정리. 운동의 정리. 속력과 방향이 모두 변하는 운동. 등가속도 운동은 점점 속도의 빠르기가 증가하는 운동. 등속 직선 운동은 계속 똑같은 공기 저항이나 그 마찰이 없을 때 똑같은 속도로만 이동하고 가속도가 없는 운동입니다. 오늘 이제 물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